자, 이번 할 게임은 Alone in the Diner, 홀로 식당에서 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당신은 홀로 식당에서 깨어났습니다. 아니, 어쩌면 혼자가 아닐지도 라고 하네요. 어, 뭔가 분위기는 있다, 그치? 스토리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it! 어, 근데 어떻게 누워있었길래 고개가 이렇게 꺾여 있었을까? 여기 지금 주인공 혼자밖에 없나봐. 내 카메라잖아. 근데 뭐 먹고 있던 거야? 이거 뭐임? 음, 내가 먹고 있던 거 인스타그램에 올려야겠다. 응? 어디 보자. 여기 화장실이고요. 어, 잠겨있네? 뭐야? 비어있는 식당. 바로 신고. 점원이 없네요. 손님 놔두고 바로 신고. 본사에 클레임 넣기. 응? 여기 들어가야 되나? 어, 여기도 잠겼는데? 뭐야? 뭔 소리야? 뭐야? 문 잠궈놓고 퇴근했나? 어, 뭔 소... 헉! 뭐지? 뭐야? 어? 귀신? 어, 눌러도 뭐 대답도 없고 이거. 니마. 어, 뜬다. 아, 정말 지루해 죽겠구먼. 지금이 몇 시지? 그녀가 오질 않아. 아, 나 지금 정말 얼간이 같아. 저 웨이트리스마저 날 눈치채지도 못하고 있어. 너무 외로워. 귀신 아님? 헉! 사라짐. 뭐야? 어디 갔어? 또 뭐 찍어야 되나 보다, 맞지? 어, 여기 있다. 점원 있어, 점원. 가까이서 찍어줘야 되나 봐. 어, 이렇게 팝콘이랑 음료수 파네? 영화관인가? 어, 나옴. 이 식당에서 일하는 것도 이젠 질렸어. 확 그만둬 버릴까? 아니면 그냥 계속 해야 할까? 흠. 주방 열쇠를 어디다 뒀더라? 테이블에 놔뒀던가? 너무 외로워. 주방 열쇠? 주방 열쇠, 주방 열쇠. 귀신들이 자꾸 사라짐. 테이블이라 하면 어디, 어디 테이블일까? 여기 아니고. 이거구만! 어, 챙겼다. 오케이. 자, 주방 열쇠 챙김.
어, 여기도 있어. 나옴. 스토브가 너무 뜨거워. 손가락이 아파. 지루해. 내 인생은 끝장이야. 그 여자의 인생처럼. 카메라를 들고 있던 그 여자의 말이야? 하하하하하. 나, 나 얘기하는 건가? 꼴 좋다 이거야. 적어도 그 여자애가 추위에 떨 일은 더 이상 없잖아? 열쇠를 둘 법한 장소가 어디 있을까? 싱크대에 숨겨두는 건 좀 위험할 것 같아. 싱크대? 여기다. 찾음. 식료품 창고 열쇠 얻었대. 뭐야? 헉! 여기 무슨 시체 있는데? 뭐야? 시체가 있어. 잠깐만. 이거 나잖아. 여기서 나가야 해. 나가야 돼. 빨리 움직여. 어? 문 잠겼다는데? 뭐야? 어? 이게 무슨 스토리지? 뭔가 반전 넣었는데 이게 어떻게 흘러간 스토리인지 모르겠네? 유령이 된 건가? 이 사장한테 잡혀가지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 할 게임은 Home Alone, 나홀로 집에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 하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부모님께서 당신을 남겨두고 저녁 식사를 하러 나가셨습니다. 이제 당신도 뒷바라지가 필요한 나이는 아니니 부모님께서 시키신 집안일이나 하며 밤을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하네요. 뭔가 스토리가 좀 짠한데, 어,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빠가 말씀하시기를 어, 좋아 제이슨, 엄마랑 나는 저녁 식사하러 갔다 올게. 내일은 학교 가는 날도 아니니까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메모에 써둔 일을 해두렴. 부엌에 서랍 위에서 찾을 수 있을 거야. 엄마, 굉장히 멋진 곳에서 식사할 거란다. 그러니까 우리 아들 정말로 필요할 때만 전화하렴. 아니 엄마, 아니 나 뭐 먹어요 그러면? 예? 그럼 아들 잘 챙겨 먹고 아마 너가 자는 동안에 돌아올 거란다. 아, 이렇게 가시네. 어, 야, 뭐야 이거 모니터 세 개. 어? 아니 뭐 뭐지? 뭐 작업 이렇게 하는 건가? 또 부유한 집에서 컴퓨터만 좋은 것 같은데? 모니터만? 응? 아, 일단 조용하네요 집이. 야, 집 개넓어. <laughs> 아니 집 구조 뭐야 이거 숨 막히게? 어? 이거 뭐임? 이게 일단 현관 문이고 메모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가 게스트룸이구만? 응? 그지? 뭐 아무것도 없네요. 차 마시는 곳인가? 오케이. 야, 이거 문도 잘 안 닫혀서 이거 어? 내가 나온 지 좀 된 이 내방문도 이거 지금 덜렁덜렁거리고 이거. 응?
아, 여기 화장실이고요. 아, 깜짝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속옷들인가? 옷? 빨래들이 여기 있네? 이거 왠지 집안일 중에 하나일 듯? 아, 어, 여기는 아- 안방인가? 아니, 안방 개 좋네? 어? 아니, 잠깐만. 어, 내 방이랑 이거 좀 비교가 많이 되는데? 이거 내 방, 이거 내 방이고. 어, 내 방 조금 뭐 없는데, 이거? 응? 야, 이거 문들 뭐냐, 이거 다, 어? 이건 꼈네? 오케이, 너도 놀아야지. 응? 아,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요, 부엌. 여기 메모 있다. 아, 너가 해야 할 일. 저녁은 냉장고에 피자 한 판으로 때우렴. 냉장고 어디 있죠? 야, 냉장고 어디 있어? 아, 아, 이게 냉장고구나. 어, 냉장고. 어, 피자 진짜 딱 한 판 있네? 오케이. 이거 어떻게 먹어? 식탁에서 먹어야 되나? 어떻게 먹음? 어디서 먹어? 여기서? 아, 오케이. 됐어. 어, 좋아요. 그, 그 다음에 화분에 물 주기. 그 다음 부엌 바닥 쓸기. 빨랫감들 세탁기에 넣기. 아니, 근데 화분에 물은 뭘로 주지? 여기 근데 식물이 있었나? 아, 이거? 이거 쓰레기통 아니었어? 여기 빗자루도 있고. 아, 이거다. 오케이. 야, 야, 많이 먹어라. 응? 음, 더 있나 보네? 어디 더 있나 봐. 어디 보자. 아, 여기도 있네. 응? 어, 하나 더 있나 봐요. 좋아, 어디 있니? 여긴 아니고. 내 방에 있겠구만? 응? 그렇, 어, 내 방에 없네? 아, 여기 있네? 아, 오케이. 자, 이제, 어, 피자가 다 됐다는데? 다 된 소리가 들린 건가? 맞지? 잠깐만. 일단 여기 올려두고, 그 다음에, 어, 피자. 어, 냄새 한번 좋네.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도마를 써야겠다. 오케이. 어, 뭐야, 누가 노크하는데? 아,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야? 에? 옆집 사람인가? 그냥 노크만 하고 가는데? 뭐야? 관종인가? 일단 피자 마저 먹어야지. 어, 어, 맛있다. 그 다음에 빗자루로 이제 청소도 좀 하고. 음, 좋아. 아주 좋습니다. 아, 됐어, 됐어. 어? 이제 됐고, 그 다음에, 어, 뭐지? 전화 올렸는데? 여보세요?
뭐야? 아, 근데 이거 에스케이텔레콤인데 이거? 누구지? 방금 뭐야? 이제 뭐해? 야, 빨래도 세탁기에 넣어야지. 세탁기가 어디 있더라? 오케이. 아니 세탁기 <laughs> 아니, 세탁기가 왜 여기 있냐 근데? 이제 메모 확인해보지. 어, 다 된 거 같은데? 할 일 다 끝났어. 그럼 이제 뭐해? 뭔 소리야? 뭐임? 뭐야? 아, 뭐야! 뭔데? 뭐임? 게임 끝났다는데? 여기서 깨지는 소리가 났었거든? 기다리면 나오나 이제? 아직 무슨 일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넘어가야. 어, 봐봐. 맞지? 대기. 이거 뭐하는 사람이야? 뭐임? 나 나가야 되나? 아! 아, 나갈 수도 있고 잡히는 것도 되고. 아, 엔딩 두 개인가 봐. 어. 오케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왜 해? 어? 너 왜 해? 어? 너 이거 왜 해? 아, 못하는데 왜 해? 자꾸 왜 해? 응? 예? 너 못해, 수탉아. 수탉아, 너 안 돼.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왜 해? 어? 너 왜 해? 어? 너 이거 왜 해? 어? 응? 너가? 어? 이 주제? 왜 해? 예? 그냥 하여간 어떻게 해서든 그냥 거기서 실수해서 날아갈라고.